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유지되며 지자체가 방역 취약시설을 특별 점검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지 문제점은 무엇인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PC방. 칸막이가 없는 좌석에 사람들이 줄지어 앉아 있습니다. 음식을 시켜 먹거나 좌석에 앉아 커피를 타 마시는 손님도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에 따라 칸막이가 없는 PC방에서는 좌석을 한 칸씩 띄워야 하고 음식 섭취도 금지되지만 이를 위반한 겁니다. 업주는 손님에게 방역수칙을 안내해도 잘 따르지 않는다고 해명합니다. 거리두기 2단계가 시작되며 지자체는 방역수칙 준수 여부에 대해 합동점검을 벌이고 있지만 문제는 부족한 인력입니다. 울산의 방역관리 대상은 중점관리시설과 일반관리시설 등 3만 4천여 곳, 187명의 공무원이 점검을 담당하는데 1인당 185곳을 관리하는 셈입니다. 업종에 따라 공무원 1명이 200곳이 넘는 업소를 담당하기도 합니다.
저는 담당자가 한 명이거든요. PC방이 한 지금 기준으로 한 250개 정도 있고요. 오락실이 한 100개 정도 넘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현실적으로 좀 힘들긴 힘들죠.
기존 업무에 더해 방역 점검 업무가 추가되다 보니 신고가 들어와도 제때 나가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제보는 해주시거든요. 제보할 때 이제 시간 업무 보고 괜찮으면 바로 나갈 때도 있고, 아니 며칠 뒤에 나갈 때도 있고 그렇고요.
울산시가 코로나19 방역 점검을 벌여 열흘 동안 적발한 사례만 100여 건. 지역사회 확산을 막기 위해 실질적인 보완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